할렐루야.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에게 흘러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금일은 바울의 외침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호흡을 하고자 합니다. 이 말씀을 나눌 때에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넘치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어제 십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있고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에 대하여 심판을 받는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십일 절 이렇게 시작하더라고요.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안다고 시작합니다. 이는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에 대하여 각각 막연한 두려움이나 공포를 가리키는 말이 아닙니다. 이는 미래에 있을 최후의 심판대에서 심판하실 그리스도에 대하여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경외심을 가리킵니다. 왜 바울은 이러한 주의 두려움을 소유하면서 금일 본문에서 나타내고 있는 것일까요? 왜 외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고린도 교인들에게 자신이 어떠한 존재인지 드러나기 바라는 마음에 이러한 말을 쓰고 있는데요. 십일 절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려졌으니 또 너의 양심에도 알려지기를 바라노라. 바울이 원하는 마음이 무엇인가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 앞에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알리어 있는데 고린도 교인들까지 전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권면합니다. 사도로서 권면하는 자신의 진실함이 고린도 교인들의 양심에까지 상달되기를요. 현재 바울은 거짓 교사들로 말미암아 거짓 사도라는 공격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 바울이 이제 반박할 수 있는 내용을 고린도 교인들에게 제시하는데요. 그 내용이 금일 본문 십이 절에 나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다시 너희에게 자천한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사도 바울이 지금 무엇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나요? 바울이 추천서가 필요한가요?
이미 그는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으로부터 직접 위임을 받은 이방인의 사도입니다. 준비된 그릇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자신이 좌천하기 위하여 쓰는 것이 아니라고 명시하면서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자랑하라고, 즉 자신의 사도권을 놓고 괴롭히는 거짓 교사들에게 반박하라고 바울 자신의 사도권을 자랑할 기회를 알려주는데요. 반박해야 하는 대상이 누굽니까? 십이 절 하반절에 나와 있습니다. 너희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바울의 사도권을 반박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이들을 쉽게 설명하면 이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바울을 공격하는 거짓 교사들입니다. 이제 바울은 그 거짓 교사들에게 반박할 수 있는 내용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 자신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어떠한 마음으로 섬기고 있는지 외치고 있는데요. 그 본문이 금요일 본문 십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바울은 자신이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다, 정신이 온전하여도 고린도 교인들을 위한 것이다 라고 자신의 사도로서 책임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가능한 이유가 무엇인가요? 십 절과 십일 절에 나온 것처럼 마지막 심판의 때, 그때를 바울은 알고 있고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으며, 더 나아가 가장 본질이 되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주님을 알기 때문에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을 자신의 양으로 생각하고 헌신 봉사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그리스도의 사랑의 강권함을 우리에게 알려주는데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아멘. 그리스도의 사랑이 바울을 강권함으로 끌고 가기 때문에 바울은 자신이 미쳐도 하나님을 위한 거다, 정신이 온전하여도 고린도 교인들을 위한 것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 사실은 큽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사랑이 담겨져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사랑이 강권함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것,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고백을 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습니다. 그 죽음은요, 그 한 사람의 죽음으로 끝이 아니다라고 해요. 모든 사람의 죽음이라고 합니다. 또한 이 죽음은 살아 숨쉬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다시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다라고 해요. 오직 그들은요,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게 하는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사는 사람들, 어떤 사람이라고 부르는 줄 아십니까? 바로 새로운 피조물이며 새 것이 되었도다라고 바울은 외치고 있습니다. 금요일 본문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이 뜻이 무슨 뜻인가요? 주와 함께 연합한 자들은, 즉 주님과 죽고 부활한 자들은, 혹은 이제 주님을 위해 살기 위한 자들은 온전한 회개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 상태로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라는 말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든지 상관없습니다. 그리스도에게만 있다면, 그 안에 있다면 그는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한 존재로서 새로운 피조물이 될 것입니다. 이 모습은 언제 우리의 내면에서부터 먼저 일어나는데요. 변화의 바람이 내면에 불어옵니다. 이 내면이 그리고 강건해지고 밖으로 표출이 될 것이며, 이제는 이전의 생활 방식이나 옛 자아의 모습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는 모습, 합당한 주님의 자녀의 모습으로 그 삶으로 보여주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바로 이전 것은 지나갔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옛 것인 율법주의나 외식 혹은 우상을 섬기는 모든 것들이 내 안에서 지나갑니다. 주님 덕분에요. 그리고 새로운 피조물로서 재창조가 되어 주님만을 바라보는 자로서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여 주님과 화평을 누리는 자가 되었기 때문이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어떠한가요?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나요? 바울은 오늘 거짓 교사들에게 자신의 사도권에 대한 반박을 할 수 있는 내용을 고린도 교인들에게 외치고 전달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한 사람의 죽음이 모든 이들의 죽음이 되었고 그 한 사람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이들이 이제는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게 했다고 외칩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는데요. 그 답이 바로 그리스도 안, 그리스도 안입니다. 그 안에 있는 자들은 새로운 피조물로서 재창조가 이루어집니다. 이제 옛 것을 벗어버린 자들이 우리이며 새 것이 된 존재들이 바로 우리다라고 바울은 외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에 따라, 즉 그리스도의 사랑의 강권함을 따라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라고 외칩니다. 이 모습은 남을 헐뜯는 것이 아니고 핍박하는 모습도 아니고 사도 바울의 사도권을 거짓이라고 외치는 자들도 아닙니다. 오직 주 안에서 우리를 위하여 죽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사는 것입니다. 주님을 위하여 산다는 것 바울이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우리도 따라가야 합니다. 남들이 나를 핍박할지라도 자신에게 주어진 양을 포기하지 않고 그들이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외쳐야 하고 권면해야 하는 하나님의 십자가의 길, 그러한 삶을 바울이 우리에게 제시합니다. 이러한 삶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과 저에게 흘러넘치기를 소원해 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사도권 때문에 피 터지게 싸워야 했습니다. 그저 다른 사도들처럼 모든 사람들이 인정할 수 있는 사도권이 바울에게 위임이 됐다면 이러한 싸움 불필요했겠죠. 왜 이러한 아픔을 하나님께서 바울이 가는 곳마다 허락을 했을까요? 그것은 아마도 이방인들을 품을 수 있는 준비된 그릇이 바울이 아니었나 생각을 해봅니다. 바울은 과거 예수 그리스도의 추종자들을 이단의 무리라고 죽였던 존재였습니다. 그러한 그가 주님 덕분에 회심하였고 이제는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을 받아 죽은 자처럼, 사망의 끝자락에 있는 자처럼 행동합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고 사도라고 칭함을 받았으며 그리스도의 사랑의 강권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를 요약하면 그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서 이전의 사람이 아니라 새 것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새 것이 됐다는 것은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사는 것입니다. 누가 이러한 삶을 사시겠습니까? 바울은 이러한 삶을 살라고 외칩니다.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 성도 여러분들? 오늘 바울을 통하여 배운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그 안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어떠한 삶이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삶인지 고민하는 은혜의 새벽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